대한민국 안보의 뜨거운 키워드, 바로 전작권 환수입니다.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국군의 날 행사에서 전작권 환수를 강조했죠. 전작권, 정확히는 전시작전 통제권. 전쟁이 터졌을 때 한국군을 누가 지휘하느냐의 문제입니다. 현재 평시에는 한국군이 지휘하지만 전시가 되면 지휘권이 미군 사성장군에게 넘어갑니다. 한국전쟁 때 전력이 부족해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맡겼던 것이 지금까지 이어진 겁니다. 환수란 이 권한을 한국이 되찾는다는 뜻이죠. 주권국가로서 독자적 안보를 책임지겠다는 상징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과는 쟁점도 많습니다. 미군은 한반도 전쟁에 직접 개입하는 만큼 지휘권을 쉽게 내려놓을 수 없고 또 한국군이 독자적으로 전쟁을 지휘할 능력을 갖췄는지가 늘 논란이 됩니다. 전작권 환수는 단순한 군사 문제가 아닙니다. 동맹의 신뢰, 자주국방, 그리고 한반도 안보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과제입니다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